오, 잘 들어갔어. 오케이, 또 들어갔어. 야, 진짜 잘 들어간다, 스킬. 또 들어갔어, 스킬. <laughs> 일어났네. 야, 근데 상식적으로 7짜리를 내가 왜 질렀지? 다른 거 지를 것도 있는데. 어? 와. <laughs> 미쳤다. 야, 진짜 미쳤다, 이거. 스턴 시간 감소 1초.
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야,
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움직. 와, 이거 휘장 개쩌는 것 같아. 야, 휘장 없었으면 죽었어. <laughs>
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채팅 칠 때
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진짜 더럽다, 씨발. 나 방금 <laughs> 채팅 치고 있는데.